다양하고 흥미로운 인공지능 AI 리포트의 브래디입니다. 여러분, 로봇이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감정 표현은 물론 표정까지 지을 수 있는 로봇이 있습니다. 아메카는 영국의 로봇 기업 엔지니어드 아츠가 선보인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소비자 가전쇼 CES 2022에서 처음 데뷔한 아메카는 머리 안에 있는 17개의 모터로 다양한 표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 또한 대화의 맥락이나 상대방의 얼굴 표정 변화를 읽어낼 수 있어서 사람과의 대화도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AI가 인간에 미칠 최악의 상황에 대해 묻는 질문에는 AI와 로봇 기술의 최악의 경우는 로봇이 너무 강력해져서 인간들도 모르게 그들을 통제하고 조정하는 상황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냄새난다는 말에는 불쾌해하며 얼굴을 찡그리기도 하는데 정말 실감나지 않나요? 너무나도 실감나는 로봇임에도 엔지니어드 아츠 측은 아메카의 성별이나 나이, 인종을 설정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로봇을 사람과 너무 똑같게 만들면 사람들이 불쾌하거나 무섭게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2016년에 개발된 휴머노이드 소피아와 비교하여 훨씬 발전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던 아메카. 아메카에 쓰인 인공지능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아메카는 두 가지 기능으로 사람을 응대하고 안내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실제 상담원의 얼굴 표정을 따라하고 목소리를 그대로 송출하는 실시간 원격 안내를 수행하는 기능. 두 번째는 초거대 언어 모델인 챗지피티-3와 지피티-4가 적용된 대화형 인공지능 안내 기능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안내 기능은 인공지능 모델을 통해 여러 언어를 구사하고 대화의 문맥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표정을 지으며 일상적인 대화부터 안내까지 가능합니다.
しめしめしながら針を投げる試験官。
Heute ist es in Berlin bewölkt und regnerisch.
今天北京的天气是多云。
Il fait plutôt nuageux et il est favorable pour sortir.
여기서 GPT란 오픈 AI에서 만든 인공지능 모델로서 생성 인공지능에 속합니다. 생성 인공지능에는 언어 생성과 이미지 생성이 대표적인데요. 이 중 언어 생성 인공지능 분야에 가장 많이 적용되는 인공지능 언어 모델이 GPT입니다. 이 GPT를 채팅 형식의 서비스로 개발한 것이 챗GPT입니다.
GPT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인공지능 모델로서 앞으로도 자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GPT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양한 인공지능을 배워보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첨부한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이상으로 AI 리포트의 브레디였습니다.